아니요. 그분들이 다 납득 못해요. 그래서 것 같고, 원래는 8시 한 반쯤까지만 해도 사실은 안 가는 쪽으로 방향을 썼는데.
조금만 올라가실게요.
이 오른쪽에 있는
오늘 뭐 다른 뜻 없습니다. 그냥 우리 기자님들 좀 자주 봐야 된다고 생각했고, 만나는 방법 중에 하나로 그래도 1년에 한두 번 정도 산행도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작년에 취임 초에 한번 산행을 했었고요. 그 이후로 올해 들어와서는 봄철 이후에 계속 뭐 상황들이 아주 빠르게 전개가 되고 제가 이제 좀 여유가 없어서 함께 이렇게 산행을 할 기회를 마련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그런 이제 바쁜 상황 때문에 나도 고생했고 우리 또 기자님들도 고생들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좋은 계절에 그래도 산행 한번 하자 이렇게 해서 자리가 마련된 거고요. 요 북악산으로 온 것은 전혀 뭐 제 뜻이 아닙니다. 우리 기자님들이 다 북악산으로 가고 싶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선택한 거고, 오늘도 사실 날씨가 좀 좋지 않아서 아이고 취소되는 것보다 잘 됐다 그랬는데 <laughs> 우리 기자님들이 비가 오더라도 가야 된다 그렇게 뭐 적극적으로 주장하셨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섰네요. 자, 오늘 이 좀 정치적인 이야기는 뭐 가급적 안 했으면 좋겠다 싶고요. 저도 뭐 기사 될 만한 내용은 별로 말하지 않을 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제 북악산은 사실은 저는 아시다시피 등산을 좋아하는데 등산도 등산이지만 장소에 대한 호기심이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 뭐 설악산, 지리산 그러면 그 꼭대기에 가보고 싶은 거예요.
뭐 히말라야, 뭐 안나푸르나, 에베레스트 이라면 꼭대기 가보고 싶죠. 이제 꼭대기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반인이 갈 수 있는 최고 높은 데까지는 가보고 싶은 거예요. 뭐 또 산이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면 무슨 뭐 동학 그 농민혁명 뭐 기념비에 뭐 무슨 우금치라든지 또는 무슨 황토현이라든지 이런 거 역사에서 막 배우면 그런 장소에 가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북악산도 당연히 청와대 뒷산이니까 보면 위에 이제 올라가 보고 싶은 거죠. 이제 거기에 더해서 원래 이제 그 이태조, 이성계 그 태조가 여기 한양에 도읍을 할 때 여기 북악산을 주산, 그러니까 또 다른 진산으로 이렇게 선택하고 요 아래로 경복궁을 들어앉혔거든요. 그때 뭐 아시다시피 무학대사와 정도전 사이에 북악산을 주산으로 해야 된다, 아니다 인왕산을 주산으로 해야 된다, 이런 식의 이제 논쟁 끝에 이쪽이 선택이 됐는데, 이런 이야기도 들으면 북악산, 이게 인왕산 이런 데 꼭 와보고 싶은 거예요. 나는 우리 기자님들도 다 똑같은 생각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청와대 분들도 같은 생각 갖고 있을 것 같아서 다들 가봤겠거니 생각들 했는데 다들 너무 바빠서 진짜 이 아버지 못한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아주 좋은 기회가 됐다 생각합니다. 1.1 사태를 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 이후에 태어나신 기자님도 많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그 김신조 그 일당 한 30여 명 북한 특수군이 북쪽에서 산만 타고 북한산으로 왔다가 북한산에 지금도 상어바위라는 바위 밑에 가면 그 사람들이 며칠 동안 은거했던 동굴이 있어요. 이제 거기서 지금 저쪽 북악터널 위쪽으로 넘어서 이렇게 돌아서 자문 고개로 이 청와대를 기습하려고 하다가 자문 고개에서 이제 경찰 검문을 당해서 그때부터 이제 총격전이 벌어지고 우리 경찰이 최규식 총경 이런 분들이 이제 사망하는 사고가 생기기도 하고요. 아마 좀 더 가시면 그때 총을 맞았던 소나무도 있습니다. 그래서 1, 2, 1 소나무 그래가지고 총탄 자국이 여러 개 남아 있어요. 그 이후로 여기가 전면 통제가 됐다가 노무현 대통령 때 개방을 했는데 북악산을 전면 개방하지는 못하고 요 성벽로 따라서만 개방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요 북악산의 이 정상 부분이 꼭 청와대 경비에만 사용된 것은 아니고 우리 서울 전체의 그 수방사, 이런 방공망 이런 쪽에 그 방어에 활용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군 막사들이 아직도 남아 있고 그런 쪽은 나무로 데크로 가려 있는 방식으로 지금 부분적으로 허용을 한 거고, 인왕산은 제가 지난번에 전면 개방을 했습니다. 북악산도 앞으로 점점 더 개방을 넓혀 나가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는 좀 이제 국가 기밀에 <laughs> 내가 하는 질문이고요. 예, 특별히 뭐 이렇게 하지는 못하고요. 그냥 이 청와대 뒷산, 그러니까 북악산 쪽을 산책을 시간 나는 대로 좀 합니다. 그래서 뭐 시간이 없을 때는 잠시 산책하고, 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요 성벽로까지 올라올 때가 있고, 그래서 여기서 우리 이제 탐방객들 맞닥뜨려서 주말에 같이 뭐 사진도 좀 찍기도 한 적도 있습니다. 뭐 대체로 이렇게 걷고 하는 게 나로서는 건강 관리도 되고 뭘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생각을 정리할 때 나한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조금 걷는, 뭐 조금 연설문을 뭐 생각한다든지 뭐 할 때 이렇게 많이 걸으려고 합니다. 예. 지난번에 제가 올라갔을 때 워낙 조금 따뜻한 환대를 받아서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서울 답방을 할 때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 조금 걱정이 좀 됩니다. 아직 뭐 일정이 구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고 있지는 않고요. 이제 일정이 좀 잡히면 뭐 또 얼마의 시간을 보내줄지 알 수 없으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일정을 잡아야죠. 아마도 우리 백두에서 한라까지 뭐 이런 말도 있으니까 또 원한다면 한라산 구경도 시켜 줄 수 있습니다. 가게 같으면 뭐 이번 달 안에 집 수리를 마치고 뭐 또 다음 달에는 겨울 준비를 하고 뭐 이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국정은 뭐 그렇지 않죠. 동시다발로 막 전개되는 것이니까요. 뭐 외교적으로도 할 일들이 많고, 그 다음에 또 우리 뭐 경제 면에서도 할 일들이 많고, 그래서 뭐 그 질문에는 딱히 답하기가 어려운데, 어쨌든 지금 진행되고 있는 평화 프로세스가 결코 실패하지 않도록 정말 이 기회를 제대로 살려내도록 우리가 한편으로는 뭐 이렇게 북한과 또 한편으로는 미국과 이렇게 이제 노력들을 해야 되는 거고요. 또 한편으로는 어쨌든 우리가 거시적으로 경제 지표가 어떻든 간에 국민들께서 민생 면에서는 다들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또 이제 민생의 이제 어려움을 이렇게 덜면서 그러나 우리 정책 기조인 또 소득주도 성장, 혁신 성장, 공정경제 힘차게 또 이렇게 계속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는 것. 그러려면 이제 이번 정기국회 마무리가 중요하지요. 거기에 많은 입법적인 뒷받침도 필요하고 또 그런 면에서 국회하고 좀 잘 협력해야겠고 또 거기에 필요한 또 예산안을 또 잘 통과할 수 있도록 또 함께 노력을 해야 되고.
자, 하나 둘 가면 뭐 이미 찍었어. 자, 하나 둘 셋. 저번에 이렇게 할게 똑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대통령 앞으로 가시죠.
Kind of training Spartan race.
고생 많았대.
시나리오가 안 나오니까.
수행이 끝! 여기까지. 하지 말래요. 군청에서.